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올해 지역 청년들의 경력개발과 취업 지원을 위한 정책이 확대된다고 보도했는데요. 시는 기업에게는 청년 인력을, 청년에게는 인센티브 등을 지원하는 청년 주도형 일자리 사업을 올해 스물두 개 사업 칠백오십 명으로 규모를 확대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계양 테크노밸리를 제이의 판교로 조성해 자족도시 기능을 갖추기 위한 투자 유치 계획 수립에 본격적으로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시민들의 이웃사랑 척도를 나타내는 사랑의 온도탑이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최단 기간 백 도를 돌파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내년 유월 치러질 인천시장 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이학재 인천시 당위원장과 유정복 전 인천시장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희망 이천이십일 나눔 캠페인을 통해 삼십구 일 만에 모금액을 칠십삼억 팔천만 원 모았고 온도탑 백 도 달성은 역대 인천 공동모금회 캠페인 기간 중 최단 기간에 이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목표액 육십칠억 이천만 원으로 캠페인을 시작할 당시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악화와 사회적 거리두기 탓에 우려가 컸지만 지역 기업과 시민들의 사랑이 온도탑에 열기를 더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공항공사가 이십이억 칠천만 원을 기부해 수은주가 삼십사 도 상승했고 스카이 칠십이 골프앤리조트가 오억 원, 삼성바이오로직스 임직원들도 이억 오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내년 유월 치러질 인천시장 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이학재 인천시 당위원장과 유정복 전 인천시장이 거론되면서 이들의 출마 여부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인천시장은 민주당 소속 박남춘 시장이 맡고 있고 기초자치단체장은 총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이 민주당 소속으로 국민의힘은 시장직과 국회의원, 기초자치단체장, 시의원 규모에서 절대적으로 약세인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국민의힘 시당은 사월 치러지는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 소속 후보가 당선되는데 인천의 화력을 모으고 이후 인천에서 내년 지방선거를 위한 작업에 돌입할 방침이라고 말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